와인은 알면 알수록 더 풍부한 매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와인을 즐기는데 큰 도움이 될 스무 가지 필수 용어를 알려드릴 테니 차근차근 익히셔서 와인을 더욱 맛있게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는 와이너리입니다. 와이너리는 포도 재배부터 와인 양조, 숙성, 병입까지 모든 과정을 직접 관리하는 공간입니다. 포도밭과 양조 시설, 숙성 셀러를 갖추고 있으며 생산자의 철학과 지역적 특성이 담긴 와인을 만들어내는 곳입니다. 두 번째는 와인메이커입니다. 와인메이커는 와인에 대한 대부분의 과정을 총괄하며 와인에 대한 비전과 철학을 담아내는 사람입니다. 때로는 기후변화나 병충해 같은 돌발 상황에 대응하고 수확 시기와 발효 온도를 세심하게 조정해 와이너리만의 스타일을 완성합니다. 숙성 방식과 효모 선택 등 작은 디테일도 신중히 결정해 와인의 향과 맛, 균형을 맞추는 아주 중요한 역할입니다. 세 번째는 오크 숙성입니다. 오크 숙성은 와인의 풍부한 향과 맛을 부여합니다. 특히 바닐라, 토스트, 견과류 같은 풍미를 주는 게 대표적입니다. 숙성 기간에 따라 타닌이 한층 부드러워지고 와인의 질감이 깊어지는 장점이 있습니다. 나무의 종류나 나무의 산지, 굽기 정도 등 세부 요소에 따라 결과물이 달라져 독특한 개성을 만들어내는 양조 과정 중 하나입니다. 네 번째는 스테인리스 스틸 탱크 숙성입니다. 스테인리스 스틸 탱크 숙성은 와인을 깔끔하고 신선하게 보존하기에 좋습니다. 금속 특성상 외부 산소 유입을 잘 제한할 수 있으며 그 결과 산도를 유지하며 과일 본연의 향이 잘 드러나게 하는 편입니다. 오크 숙성에 비해 추가적인 풍미 변화가 적으므로 포도에서 만들어지는 스타일을 살리고자 할 때 선택됩니다. 다섯 번째는 바디입니다. 바디는 바디감이라고도 말하며 와인을 마실 때 느껴지는 와인의 무게감과 질감을 뜻합니다. 가볍고 산뜻한 light body부터 묵직하고 진한 full body까지 다양한 스펙트럼이 있습니다. 타닌, 알코올 도수, 추출 정도 등이 어우러져 입안에서 느껴지는 전체적인 인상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여섯 번째는 산도입니다. 산도는 와인이 입안에서 전해주는 신맛의 정도를 말합니다. 적절한 산도는 과일 향을 돋보이게 하며 와인의 상쾌함과 맛의 선명도를 부여합니다. 다만 지나치게 높으면 신맛이 날카롭게 느껴질 수 있고 불편함을 초래하기 때문에 균형 유지가 중요한 요소입니다. 일곱 번째는 타닌입니다. 타닌은 포도 껍질과 씨, 오크통 등에서 비롯되는 떫은 성분으로 와인의 조직감과 구조 및 질감을 형성합니다. 레드와인에서 특히 주목할 요소로 시간이 지나면 부드러워지고 와인의 깊이와 장기 숙성 잠재력을 부여합니다. 타닌이 많다고 안 좋은 와인이 아니며 타닌이 많아도 부드럽게 표현된다면 좋은 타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는 드라이입니다. 드라이라는 표현은 와인에서 단맛이 느껴지지 않을 때를 말합니다. 발효 과정에서 포도당이 대부분 소진된 결과로 혀끝에 단맛이 남지 않는 깔끔함이 특징입니다. 타닌의 떫은 맛과 많이 혼동하게 되는데 타닌은 입안을 조이는 말 그대로 떫은 느낌이고 드라이는 말 그대로 단맛이 없음을 의미합니다. 아홉 번째는 피니쉬입니다. 피니쉬는 와인을 삼킨 뒤 입안과 코에 남는 여운과 맛을 가리킵니다. 향과 맛이 오래 남을수록 와인의 품질과 완성도가 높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열 번째는 떼루아입니다. 떼루아는 포도가 자란 토양, 기후, 지형 등 와인이 생산되는 데 영향을 미치는 전반적인 환경 요소를 말하는 단어입니다. 같은 품종이라도 떼루아에 따라 맛과 향이 달라지며 지역 고유의 정체성을 결정짓는 핵심 요인으로 꼽힙니다. 열한 번째는 빈티지입니다. 빈티지는 와인을 만들 때 들어간 포도가 재배된 연도를 의미합니다. 재배 당시 기후와 날씨가 포도 품질에 영향을 주며 빈티지별로 맛과 숙성 잠재력이 달라지기 때문에 중요한 요소로 꼽힙니다. 일부 유명 빈티지는 수요가 높아 가치가 올라가기도 합니다. 열두 번째는 블렌딩입니다. 블렌딩은 여러 포도 품종이나 서로 다른 와인을 섞어 최적의 맛과 향, 밸런스를 추구하는 방식입니다. 각 품종이 가진 장점을 조화롭게 결합해 복합적이고 균형 잡힌 결과물을 만들어내며 와인메이커의 역량이 크게 발휘되는 부분입니다. 프랑스 보르도에서 까베르네 소비뇽, 메를로, 까베르네 프랑 등의 포도로 블렌딩을 하는 것과 프랑스 샴페인 지방에서 피노누아, 피노메니에, 샤르도네를 블렌딩하는 것이 가장 유명한 편입니다. 열세 번째는 단일 품종입니다. 단일 품종 와인은 한 가지 포도 품종으로 만든 와인을 뜻합니다. 그래서 품종 특유의 개성과 특징을 뚜렷하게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까베르네 소비뇽, 피노누아, 샤르도네 등 어떤 포도 품종이나 단일 포도 품종으로 만들 수 있으며 블렌딩 와인과 달리 비교적 특징을 알기 쉽지만 그만큼 빈티지에 따라 스타일이 많이 바뀌는 편입니다. 열네 번째는 뉴월드입니다. 뉴월드는 미국, 칠레, 호주, 뉴질랜드 등 와인을 옛날부터 마셔오지 않은 유럽 외지역을 일컫습니다. 햇살이 잘 비치는 따뜻한 기후대를 특징으로 혁신적이고 개방적인 양조 방식을 시도하며 과일향이 풍부하고 직관적인 맛이 특징입니다. 떼루아보다는 품종과 스타일의 무게를 두는 경향이 강하고 비교적 달고 진한 맛이 강조됩니다. 열다섯 번째는 올드월드입니다. 올드월드는 프랑스, 이탈리아, 스페인 등 유럽 전통 와인 산지를 뜻합니다. 긴 역사를 통해 축적된 전통과 떼루아가 와인에 반영되며 특유의 서늘한 기후 덕분에 복합적이고 섬세한 풍미를 지닌 경우가 많습니다. 생산 규범이 엄격해 지역별 개성이 특히 잘 유지되는 편입니다. 요즘에는 지구 온난화로 인해 전반적으로 더워져 올드월드에서도 뉴월드 같은 와인들이 생산되기도 합니다. 반대로 뉴월드에서는 더 서늘한 지역까지 확장을 하게 되면서 올드월드와 같은 스타일의 와인들이 생산되기도 하죠. 열여섯 번째는 와인잔입니다. 와인잔은 잔의 형태와 크기에 따라 향과 맛이 달라지므로 와인을 마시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입구가 좁고 볼이 넓으면 향이 모이고 입구가 넓으면 향을 퍼뜨립니다. 그러므로 올바른 와인잔 선택은 와인의 특성을 최대한 살리는 핵심 요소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통 레드 와인은 큰 잔, 화이트 와인은 작은 잔을 사용하지만 와인의 특징에 따라 아로마가 강한 화이트 와인은 큰 잔에 담거나 아로마가 약한 레드 와인은 작은 잔에 담는 경우도 있습니다. 열일곱 번째는 swirling입니다. Swirling은 잔에서 와인을 살짝 돌려 공기와 접촉을 늘리는 동작입니다. 시음 전 잠깐의 swirling만으로 와인의 아로마가 훨씬 뚜렷해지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너무 많은 swirling은 와인이 너무 빠르게 풀려버리거나 향을 잃을 수도 있으니 필요한 만큼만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열여덟 번째는 페어링입니다. 페어링은 와인과 음식을 조화롭게 매칭하는 것입니다.
산도, 타닌, 바디 등을 고려해 서로 보완하거나 서로의 장점을 돋보이게 하는 조합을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성공적인 페어링은 식사 경험 전반을 한층 높여주고 단점이 있던 와인도 맛있어지는 경험을 만들어줍니다. 열아홉 번째는 시음 적기입니다. 시음 적기는 와인의 맛과 향이 가장 높아지는 시점입니다. 빈티지나 숙성 스타일에 따라 달라지며 너무 이르거나 너무 늦으면 와인의 장점을 놓칠 수 있습니다. 와인의 품종, 지역, 스타일에 따라 시음 적기가 차이나기 때문에 전문가 가이드를 참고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사실 시음 적기는 개인의 취향에 따라 크게 달라지기 때문에 딱 어느 시점이라고 정하기 쉽지 않은 편입니다. 마지막 스무 번째는 콜키지입니다. 콜키지는 외부에서 가져온 와인을 레스토랑 등에서 마실 때 부과되는 비용입니다. 업장에서 제공하는 와인잔, decanter, ice bucket 등의 서비스에 따라 다르게 측정됩니다. 그래서 사전에 허용 여부와 금액 및 서비스 제공 정도를 확인하여 즐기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와인을 즐기기 전 알면 좋은 와인 용어 스무 가지를 알려드렸습니다. 다음에도 유용한 와인 용어 소개해드리도록 할 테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궁금하신 와인 용어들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기까지 빅보이였고요. 감사합니다.
Je passe toutes les nuits à marcher dans les rues et je laisse mon ennui le long des avenues.